자, 굿 공격으로 삼 쿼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박근홍 선수가 들어오고요. 자, 김민섭을 쉬게 하네요. 자, 어허. 자, 볼까요?
에헤이!
허허, 뭐가 어디가 파울이었을까요? 어, 이해할 수 없네요. 자,
정, 정상이고 완전.
예, 심판이 액션에 속았네요. 어떻게 보면. 하도현.
어, 이거 수비 좋아. 좋아, 좋아. 아니, 뜨지 말라고!
제가 봤을 때는 임윤호 선수가 베이스만 잡고 도움수비를 로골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성희 선수가 신명호니까 성희 선수 막은 사람이 노골로 더블 팀을 가는 게 낫지 않을까. 조금만
아니, 왼손을, 왼...
여, 영리하지 못해요. 참 좀 아쉬운 게 성희 선수 매치업이 노골 쪽으로 가지고 베이스만 좀 잡아주면 임윤호 선수가 양방을 못 막는단 말이죠, 사실은. 양방을 지금 현역 케이씨씨 뛰고 있는 김진용이라도 못 막아요, 내가 봤을 때. 제가 봤을 때. 네, 근데 좀 도와줘야 되는데.
아, 여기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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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주고 고용돼서 어쩔 수가 없어요. 더 열심히 해.
네.
성우 이런 거 신경 안 쓴대.
네. 제가 벤치도 멘탈 많이 깨거든요, 사실. <laughs> 네. 자, 하도현 이 구. 자, 이 구 넣어주면 동점이에요.
동점이야, 벌써?
네.
그렇지, 그렇게 보내줘.
자, 김유민, 하도현, 김민. 해봐도 돼요, 해도 돼요, 해도 돼요. 그렇죠. 미스매치예요. 해도 돼요. 네. 제가 봤을 때 하도현 도움 타임을, 타임이 어차피 많은 게임이어서 타임 지금 하나 불러버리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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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상골이라고 볼 수도 있죠. 어떻게 보면 아까 예, 뭐 저는 할만합니다. 사실 여기 거 여기 거 하나 있었기 때문에 네, 살짝 그런 느낌도 좀 나요. 왜냐면 예, 사람이기 때문에.
정확히 돼,
예, 예.
일 등?
오, 저 선수가 자유투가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선수인데 잘 넣네요. 자, 네, 삼십 점 육.
삼십칠 점 육.
자, 채훈하고 비슷합니다. 자, 이 구. 오우. 하도현.
박근홍. 박근홍 오른쪽을 줘야 돼요. 그렇죠. 자, 도와줘야 돼요. 도와줘야 돼요. 도와줘야 돼요. 한쪽만 맞고. 그렇죠. 그렇죠.
아까 팔 감은 거 서울에서 오펜스라더만.
팔을 저렇게 가면 아니죠. 저 정도는 괜찮.
저 정도 오펜스지 뭐. 서울에서 저 정도 오펜스급이야 지금.
네. 지금 가드들은 손 놓으면 안 돼요. 유대영이 사실 드라이빙 쳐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거든요.
안 말고.
네. 지금 임윤호는 베이스만 잡고 반대쪽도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. 지금 현재. 자, 유대영. 성희식 여긴 좀 내려와야 돼요. 내려와야 돼요. 내려와야 돼요. 내려와야 돼요. 더 내려와야 돼요. 김, 그렇죠. 김봉규 더 가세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봐봐요. 괜찮잖아요. 그렇죠? 자, 밀어야 돼요. 김유민. 김유민 가나요? 김유민 쓰리 포인트. 야, 이거는 이거 하도현 잘라도 돼요.
왜?
자, 자, 어렵네요. 제가 경기에 빠지다 보니까 카메라나 카메라가 못 돌아갔어요. <laughs> 야, 김유민 이 백보드 진짜 일부러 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날아가는 궤적 보니까.
내가 볼때 사 쿼터를 위해 지금 힘을 부추겨 놓고 있는 것 같아.
네. 오, 이 투입은 어, 잠깐만요. 어허. 자, 이문효 감독 지금은 못 뛴 선수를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. 자, 위험한데. 저건 빈성우 감독 도와주는 거거든요, 사실. 아무리 사이가 좋아도.
근데 몽키즈 내에서는 인지, 입지도가 좀 있어.
오,
완전히 있고.
그래요.
나이가 좀 어리고 좀 더 봐야 돼.
자, 이러면은
그래야지.
어, 제 평가를 깨줬으면 좋겠어요. 예.
나이도 어리고.
예, 김유민 스텝 백 빠졌고요. 자, 유대영 잘 줬고요. 하도영 어라운드 내려와도 되죠. 박근홍만 막으면 돼요. 박근홍만. 자, 자, 동수비 가야죠. 자, 역시 김봉규 수비가 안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양정수하고 임보고를 많이 써야 되지 않나 싶네요. 아, 이게 무슨, 아, 이게 교체를 할 땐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.
자, 불안불안합니다. 자, 임윤호. 임윤호 이런 게 꼭 들어가더라고요. 오우.
Nice, nice, nice!
자, 감독은 좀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
이거 공 차면 안 될 것 같아.
노골로 가야 돼요, 노골로 가야 돼요. 자, 하도현은 이런 거 안 당해봤을 거예요. 업템포는 좋은 비선출들이 많기 때문에.
정수
어, 양정수 선수를 너무 많이 안 치는데요. 흠.
돌려 이런 거 찍어줘야지.
자,
이렇게 치는 거.
춤 한번 춥니까? 춤 한번 추나요? 자, 확대했어요. 자, 또 클럽도 선출이기 때문에 예. <laughs> 클럽의 선출이거든요. 또, 또 아하 아하 하면서 또 자, 이구 넣어줍니다.
끝나고 한 대 바꿨다.
네, 이십팔 대 이십육. 자, 이번에 벤츠 샀거든요. 자, 자, 김유미 길어요. 오우. 자, 이십팔 대 이십팔 라인을 밟았나봐요. 재밌네요.
지금 이십 점 넣은 것 같은데?
네. 유대혁, 김민섭, 양정수 대 김민섭.
그지? 저렇게 막으면 되지.
하도현 버렸어요.
버려!
하도현. 야, 하도현 저한테 슛, 저한테 삼 점 졌죠? 네. 자, 이십팔 대 이십팔.
밑에 걸어, 걸어.
자, 다시 받아야 돼요. 다시 받아야 돼요. 그렇죠. 꼭 이런 게 들어가요. 오우, 잘 쐈어요, 그래도. 자, 하도현 넘어가고요. 하도현. 잘 뺐고요. 김민섭.
수비 좋다!
김민섭. 못 쏴요. 김민섭. 야, 김민섭. 아무래도 링이 좀 딱딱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몽키즈한테 좀 웃어주는 부분은 있어요.
형, 형, 픽 한번 가요, 픽. 형주 형, 픽 한번 가요. 윤,
자, 자, 몽키즈가 잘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. 오, 이걸! 자, 좀 무리였죠? 야, 전영주, 김유민 도망가고요. 찬스의 미들. 야, 김유민. 아, 김유민 진지합니다. 왜냐면 지금 하드 김민섭은 지금 조금 약간 조직력이 좀 안 맞는 느낌이고 몽키즈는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김민섭. 자, 뭐 에런 헤인즈도 아니고 잡빙을 잘 빼네요. 자, 어쩔 수 없어요. 저거는 잘하기 잘합니다.
안 무겁네.
네.
진짜 잘하기 잘한다.
네. 아, 진짜 억지로 빼냅니다. 에런 헤인즈가 좋아하는 기술이거든요, 저거 사실.
성훈이 너 꿀빵한테 때리라고 어떻게 주는 거?
네, 삼십 삼십. 자, 한유성 선수가 생각보단 잘해주고 있어요. 지금 오버하지 않고. 예, 지금 돌파 치면 안 돼요. 그렇죠. 볼배그만 하면 돼요. 잘 들어갔고요. 전영주 무리하면 안 되죠. 움직이는 거 봐야 돼요. 그렇죠. 오! 이야! 전영주 잘하고 있어요. 해도 돼요. 해도 돼요. 비었어요. 한유성, 한유성, 한유성 괜찮아 보이는데요. 야, 전영주, 야, 김유민, 야, 김유민, 김유민, 야, 김유민 미쳤습니다. 자, 하도현 아이 풀고 있어요. 들어올 때 들어와봐.
나이스!
자, 안 들어가고요.
우와, 우와, 우와!
자, 자, 몽키즈 좋아요. 자, 한유성 선수 제가 미안합니다. 잘해주고 있습니다. 아, 자, 네, 한유성 지금까지 봤던 경기 중에 제일 잘하고 있어요.
끝나고 사과해.
본인이 뭘 해야 될지 지금까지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네, 본인이 지금 뭘 해야 할지를 가장 알고 뛰고 있습니다. 좋아요. 이렇게만 해준다 그러면 임보근 선수 안 뛰어도 되죠, 사실. 왜냐면은 수비하고 그 다음에 넘어와주는 것만 해주면 됐거든요. 그 다음에 와이드 오픈 삼 점 슛.
그지?
네. 절대 드라이브 치면 안 되거든요, 사실.
아, 문어가 뭐 공격 좋을 것 같은데 문어 정도 해줄까?
네. 지금 빈성호 감독은 자존심상 완전체 구수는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, 사실. 왜냐면 뒷말이 나오거든요, 항상. 지금. 네. 결국 유재만 투입합니다. 네. 자, 자, 빡 들어갔어요. 저 지금 양정수도 아, 안 보이는데도 알토란 같은 활약 자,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. 잘 줬고요. 이거를 이야, 행운까지 따라주고요.
먹여준다, 먹여줘.
네. 자, 거의 어미새 느낌입니다. 근데 아기새들이 잘 받아먹고 있어요. 김민섭, 김민섭 쓰리.
오, 나이스 수비.
이야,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어떻게 해요?
잘 막은 거지.
예. 오, 김유민! 제가 또 김유민 컨셉이 와이드 오픈은 뱅크 샷. 그리고 김민섭! 자, nothing이고요. 자, 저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죠. 분명히 한준수 선수도 자기 팀이 팀 파울인지 몰랐을 거예요, 사실. 예. 예. 가재의 덕목은 뭐냐면 남은 시간, 그리고 우리 팀 파울이 몇 개인지. 일단 그게 먼저 기본으로 탑재를 하고 뛰어야 됩니다, 항상. 교체하면서 들어오면서도 그 기록을 보고 파울이 몇 개인지, 지금 몇 점 차인지.
그지.
자, 유대영. 지금 어떻게 보면은 축구로 지금 스페인이 지금 아시아컵 나와가지고 지금 고전하고 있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, 사실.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, 지금. 자, 삼십오, 삼십오고요. 네. <laughs> 아, 재밌네요. 자, 네.
한번 저런 거 찍어줘야지.
자, 김유민. 아, 김유민 차라리 showdown 하지 말고 스크린 받고 하는 게 어떨까요?
자존심 싸움.
예, 근데 저런 건 안 좋거든요, 사실. 자, 삼십오 대 삼십오.
근데 이제까지 리드 한 번도 안 뺏겼어.
네, 몽키즈 진짜 잘해주고 있고요. 자, 빈성호 감독은 우리 김대영 해설과의 싸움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.